Fx는 0부터 x까지 이거 적분 계산하려고 하면 분자 분모에다 뭐 넣어야 돼? 아, 뭘 곱해야 돼? 2의 t제곱 곱했지? 그러면 적분할 수 있어. 이거 적분하면 굳이 치환하지 않아도 ln으로 적분되는 거 맞지? 거기다가 0 넣고 x 넣은 게 fx다. 천천히. 0 넣으면 얼마야? Ln x 대신에 0 넣으면 굳이 쓰면 2분의 이렇게 쓸 수 있겠지? 자, 이렇게 끝까지 계산을 해도 요걸 만족시키는 a를 찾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. 자, 천천히 찾아보자. F에다가 얘를 넣었을 때 ln 5가 돼야 된대. 그러면 너무 복잡하니까 이거 치환할게. FA를 K라고 치환할게. 그러면 FK가 ln 5더라. FK 천천히. FK는 X 자리에다가 K를 넣어야 되는 거야. 이거가 ln 5다. 그러면 2의 k 플러스 1분의 2가 5인 거고, 자, 정리 천천히. 2의, 자, 이제부터 2의 k 플러스 1이 2, 5, 10, 2의 k는 9, 따라서 k는 ln 9가 나왔어. K는 ln 9가 나왔는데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k가 아니라 a잖아. 그러면 다시 여기에다가 넣어서 a를 계산해야 돼. F a가 ln 9가 나왔다. FA 다시 F식이 어디 있어? 이게 F식이거든? 거기다가 a를 넣었을 때 ln 2분의 2의 a 더하기 1이 ln 9다. 그러면 2 바로 하지 말고 2의 a 더하기 1이 9다. 그러면 2의 a가 얼마? 2, 9, 1, 8 빼기 1이니까 그러면 a가 얼마다?
ln 17이구나 하고 끝까지 계산할 수 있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11번. 11번은 누구를 치환하는 거지? x를 뭐로 치환해야 되는 문제지? 그치? X를 굳이 사인 세타로 치환해야 되는 문제야. 모든 조건을 다 치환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윗끝 아래끝까지 x가 0 나오려면 세타 제로여야 되고 a가 되려면 2분의 파이여야 돼. 루트 a제곱 사인 제곱 dx 대신에 a 정리하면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a제곱 코사인도 제곱 될 거야. 얘가 a 코사인 세타가 될 거니까 루트를 나오면 그러면 integral 밖으로 a 제곱은 뺄 수 있어. 그런데 이제 코사인 제곱은 우리가 적분을 못 하는데 함수 바꿔야 되잖아. 자, 함수 바꿔야 되지. 뭘 이용해서? 코사인 2세타 이용해서. 코사인 2세타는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인데 사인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어서 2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1이더라. 그래서 코사인 제곱 세타는 코사인 2세타 마이너스 1이 넘어가면 플러스 1이고 2로 나눈 거. 그러면 천천히 a제곱 integral 밖에 있고 2분의 코사인 2세타 플러스 1 d세타 2분의도 밖으로 나갈 수 있고 코사인 2세타 적분하면 2분의 1 있어야 되고 플러스 세타 2분의 파이 넣으면 얼마야? 2분의 파이고 0 넣으면은 0이니까 이 결과가 4분의 9파이래. 그러면 A가 나온 거지. 그 다음에 19번은 fx를 끝까지 계산을 하면 되는 건데 fx를 계산하면 그 다음에 적분하는 건 할 수 있어. 그러면은 양수인 모든 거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fx 구하는 방법.
얘를 없애버리고 싶거든. 얘 없애고 싶어서 어떻게 하냐면 x 대신에 x분의 1을 넣어보는 거야. 한번. 넣으면 어떻게 돼? X 대신에 x분의 1. 그럼 얘는 역수가 됐으니까 x제곱이고 역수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되지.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이 뭐라고? 얘 없애버리고 싶어. 얘를 없애버리고 싶어. 이거를 없애려고 하면은 연립을 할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없어지냐. 첫 번째 식에다는 1을 곱하고 두 번째 식에다가는 x제곱분의 1을 곱하는 거야. 곱한 거 밑에다 써볼게. 4fx 더하기 x제곱분의 2 fx분의 1은 x분의 2 x제곱분의 2 x제곱분의 2 fx분의 1 fx는 x분의 1 1. 그래 놓고서 두 식을 어떻게 하면 처음부터 요거 없애고 싶었던 거지. 그러면 어떻게 돼? 3fx는 x분의 1 x제곱분의 2 빼기다. 다 나왔다. Fx가 얼마? 3분의 1 x분의 1 x제곱분의 2 빼기 1. 이거 적분할 수 있는 함수야. 넣으면 다 적분이 됩니다. 그 다음 계산은 해봐. 20번. 자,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g를 미분하면 t 대신에 x가 된다는 거. 그거밖에 몰라. 그리고 뭐 g1이 0이라는 거 정도. 근데 우리가 계산할 거는 지금 요걸 계산할 거거든. 근데 얘를 계산하는 방법이 f하고 x하고 g를 곱했기 때문에 얘는 부분적분으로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. 부분적분으로 계산하는데 g는 미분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x를 적분해야 돼. 천천히 x 적분하면 그리고 g는 그대로. 자, 이거는 한꺼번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1하고 3 넣을게. 더하기, 아 빼기지. 그리고 1부터 3까지 2분의 1 x제곱 g를 미분한 거.
이렇게 될 거야. 그러면 g에다가 3 넣고 1 넣은 거는 3 넣은 거가 어떻고 1 넣은 거 나왔으니까 요 부분은 해결됐어. 그치? 자, 이 부분은 해결됐고 요거는 이제 빼고 생각하려고 그래. 이거는 계산해보고 우리는 이제 요 부분을 계산하고 싶은 거야. 이거 b 계산할 거고 요 앞에 마이너스 나중에 계산할 때 실수하지 마라. 이제 b 부분을 계산하고 싶어. 1부터 3까지 2분의 1 x제곱 있고 아까 g 미분한 거 얼마였더라? 그대로 가져올까? 복사하기. 이거 복사가 잘 안 되더라고. 안 된다. 그대로 가져올게. X분의 fx제곱 더하기 2. 자, 그러면 이제 아, 이거는 이제 치환하면 되겠구나 라는 게 보여. 왜냐하면 이거 약분되고 이제 이거 치환하면 해결이 될 것 같거든. 치환하면 2x dx를 dt로 바꾸어주고 윗끝 아래끝도 정리가 될 거야. X 대신에 1 넣으면 얼마? 3이고 x 대신에 3 넣으면 11. 그리고 ft가 됐지? 근데 앞에 있던 상수 xdx, xdx 대신에 2분의 1이었으니까 상수는 4분의 1이 되는 거네. 그러면 4분의 1, 3부터 11까지 ft dt. 네. 아, 요 결과는 또 나왔어. 얼마라고. 그러면 b도 계산된 거지. A 마이너스 b 계산하면 돼.